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투데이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이 크로노스 코인입니다. 이 크로노스 코인 다들 아시겠지만 최근 상승 랠리가 이어지면서 저점 대비 거의 400% 가까운 상승 흐름을 만들어낸 이후에 고점에서 하락 조정이 나오고 있는 현재 상황. 자, 여기서 절대 상승이 끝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 크로노스 코인의 세력 정보 정프로가 정말 긴급하게 입수해온 만큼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눌림목 자리 어떻게 공략하셔야 남아있는 상승 구간 완벽하게 추가 상승 구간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을지 이 세력 정보 이번 영상 100% 무료로 싹 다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오픈해드릴 예정이니까, 특히나 이 크로노스 지금 고점에서 타점 잘못 잡고 물려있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번 영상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잠시 크로노스 코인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저희 정프로 팀이 9월 한 달 동안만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 프로모션 준비해 왔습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시라면 누구나 100% 무료로 조건 없이 이 4,000달러 500만원 상당의 지원금을 다 지원받아 보실 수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자, 절대 놓치실 필요가 없죠. 이 500만원만 받아가셔도 돈 벌어 가시는 거니까. 자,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하단에 설명란 보시게 되면 신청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요 링크 한 번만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신청 남겨주시면 정프로 팀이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이 500만원 투자 지원금 모두 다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다. 100% 무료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조건 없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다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많이들 참여하시고 9월 한 달 동안 저희 정프로 팀과 좋은 수익 결과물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크로노스 코인 지금 540원 부근까지의 상승 흐름 이후에 하락 조정이 나오면서 지금 350원 구간까지 눌림이 나왔지만, 자, 혹시나 지금 물려있거나 타점 잘못 잡으신 분들 여기서 매도하실 필요 없어요. 지금 340원 지지라인 테스트 진행하고 있지만 반등이 강하게 나오지 못하는 모습 보면서 여기 이탈하면 어떡하지, 손절해야 되나 매도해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텐데 절대 여기서 상승 안 끝납니다. 매도하실 필요 없다라는 거. 자, 지금 이 크로노스 코인 같은 경우는 사실상 2023년도 연말 연초 시즌부터 형성되어 있는 이 상승, 거대한 상승 채널의 상단부를 터치하고 조정이 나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 하락이나 조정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하락이 안 나온다, 무조건 상승이 나온다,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히려 지금부터 조정이 나오거나 하락 나오는 자리는 지금부터는 추가 매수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다들 아시겠지만 이 크로노스 코인이 최근 그러니까 트럼프 미디어의 선택을 받으면서 64억 달러 국고 전략 추진을, 코인 국고 전략, 그러니까 트럼프 일가랑 연관돼서 64억 달러면 거의 1조 규모죠. 1조 규모의 이 크로노스 코인을 매집하는 물량을 매수하는 그런 호재거리가 나왔기 때문에 급등 흐름이 나왔고, 자, 그러고 나서 쭉 하락이 나오니까 아, 이제 호재가 끝났나, 상승이 끝났나, 공포 분위기가 확산되는 위치에서 340원 지지라인 이탈한다. 아, 패닉 셀 구간 바로 연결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매도를 하기를 고래들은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매도 타점 잡으시면서 손절하거나 매도를 하시면 결론적으로 고래 배불려주는 일밖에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게 확실한 정보가 없으니까, 이 크로노스 코인이 여기서 눌렸다가 재차 상승이 나올 거라는 확신과 정보가 없기 때문에 지지라인에서 이탈하고 하락이 나올 때 이게 매수를 해야 될지, 매수보단 그냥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닌지, 이런 걱정거리들밖에 걱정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근데 사실상 이 크로노스 코인 상승 이후에 조정 자리에서 거래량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다라는 건 매도 물량이 그만큼 안 나오고 있다라는 소리와 맞습니다. 세력들이 이탈하는 움직임이 전혀 없어요. 그럼 지금 매도 나오는 건 다 누구 물량이다? 개미 물량이다. 이거 누가 받고 있다? 고래들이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개미 털기 끝나고 패닉 셀 구간 형성된 다음에 그 물량 싹 다 받아먹고 어떤 움직임 나온다? 급등 나옵니다. 즉 내가 파니까 올라간다. 그 소리 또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 크로노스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절대 정보 없이 접근하시면 안 되는 코인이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지금 현재 크로노스 유통 상황을 봤을 때 전체 지금 유통 중인 물량은 대략 한 36% 정도가 돼요. 나머지 64%는 lockup이 걸려있어요. lockup이 걸려있기 때문에. 자, 근데 이 36% 정도의 물량 중에서, 자, 보시게 되면 이 30%의 물량, 요 회색으로 표시된 요 물량, 추적이 안 되는 물량이에요. 재단이나 고래들이 마음껏 가지고 놀 수 있는 물량이란 말이에요. 거기다가 이 lockup 해제 일정까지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런 정보 없이 접근하다가는 당연히 세력과 재단이 물량을 본격적으로 매도하기 시작하면 급락 나오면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상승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정보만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면 남아있는 상승구가 완벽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고, 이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lockup이라고 하면은 악재라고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악재가 아니에요. 결론적으로 이 lockup이라는 거는 세력들도 매도를 진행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초기 투자자들이 보상으로 받았던 코인이나 개발자들이 보상으로 받은 대량의 코인을 lockup을 걸어두는 이유는 처음부터 lockup 없이 거래가 되게 되면 매도 물량이 쏟아지니까 그걸 방지하고자 lockup을 걸어두는 거지만 결론적으로 lockup이 해제가 된다? 매도를 할 수 있게 된다. 자, 그러면 이 크로노스 코인이 역사적인 고점을 찍었을 때는 1200원까지 돌파했던 상승입니다. 상승이 나왔던 요 구간이에요. 역사적인 고점이 1200원이에요. 이때는 매도를 하고 싶어도 매도를 못했던 코인인데 지금 350원 구간에 lockup 풀린다고 매도한다? 절대 안 하죠. 세력들은 본인들이 원하는 목표가까지 무조건 끌어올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정프로 구독자분들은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개미털기에 털려서 손해보실 게 아니라 이번 털기 구간에서 집중 공략해서 매수 타점 잡고 남아있는 상승 구간 완벽하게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이 세력들의 lockup 해제 일정과 목표, 주포가 누구인지 이 모든 정보들을 정프로가 모두 입수해왔기 때문에 오직 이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정프로가 이 세력 정보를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아직 작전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민감한 자료들이라 저도 영상에서 오픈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러지 못할 자료들이 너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리고, 다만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만큼은 100% 무료예요. 제가 100원짜리 비용 하나 받지 않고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잡아왔으니까, 자, 영상 하단에 설명란, 영상 앞전에 말씀드렸던 그 설명란에 있는 링크 한 번만 딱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신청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럼 100% 무료로 이 크로노스 세력 정보, 이번 상승 랠리의 최종 목표가가 얼마쯤까지인지, 그럼 우리가 그 일정에 맞춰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lockup은 언제 풀리는지, 매도는 어떻게 이런 정보들, 민감한 자료들이 좀 포함되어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 자료만 정확하게 파악하신다면 크로노스 코인 남아있는 상승 랠리 구간 완벽하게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다. 특히나 이번 9월 한 달 동안은 정프로팀이 4,000달러 500만원 투자지원금 지원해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게 저희가 돈이 많아서 뭐 아무리 돈이 많아도 누가 500만원씩 퍼줍니까? 바보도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벤트를 준비한 이유는 뭐냐면, 그동안 여기저기 당해서 못 믿겠다, 속아서 손해봤다, 의심스럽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많은 건 둘째치고 그런 의심과 그런 부분들 때문에 진짜 눈앞에 찾아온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마저도 놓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분들이 있으시다면 저희 정프로팀이 이번 9월 달에 확실한 세력 정보와 함께 이 수익부터 챙겨 가시라고, 이 수익 놓치는 상황, 의심하다가 수익 놓치는 상황 발생하지 마시라고 일단 지원금 받고 요걸로 시작해 보셔라. 여러분들의 투자, 뭐 피 같은 투자금 너무 의심스러워 투자 못 하시겠다면, 그래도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는 잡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시라고 준비해온 이벤트니까 사실 이것만 받아가셔도 돈 벌어가시는 건 맞아요. 500만 원만 받아도 꽁돈 받아가는 건데, 근데 그걸로 여러분들 최소한 크로노스 코인 이거 타점 한 번만 제대로 잡고 나오면 저희 정프로 팀은 최소 못해도 여러분들이 3천만 원, 4천만 원 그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 놓으실 수 있도록 확인 끝난 세력 정보고 그렇게 이끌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그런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이번에야말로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세력 정보, 그 세력 정보를 여러분들이 확보하고 수익을 볼 수 있는 투자를 하실 수 있는 기회를 찾아오신 거기 때문에 영상 더 이상 고민하시면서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영상 하단에 설명란 신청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신청만 한번 남겨주시면 된다. 자, 그러면 저희 정프로 팀은 여러분들한테 이 지원금과 세력 정보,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미 4,000분이 넘게 하고 있는 이 정보 교육방에 입장 링크도 같이 발송 처리해드릴 거예요. 이 링크 보시다시피 이미 4,000분 넘는 분들이 실시간으로 이렇게 수익을 보면서 가상화폐 시장의 이슈나 타점들 받아서 수익 보고 매매 대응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크로노스 코인 세력 정보 받고 대응을 놓쳐서 수익을 못 보는 상황 발생하시면 안 되죠. 내가 바빠가지고 잠깐 핸드폰 못 봤다가 대응 놓쳐서 수익 놓치고 그런 분들 많이 봤기 때문에 저희 정프로팀은 2차적으로 이런 정보 공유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까지 같이 잡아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혹시나 타점 놓쳐서 수익 놓치는 상황 발생하지 않게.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신청만 남겨주신 이후부터는 저희 정프로팀이 지원해드리는 지원금 세력 정보 받아보시고 이 정보방 알람만 잘 신경 쓰신다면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투자, 그런 시스템은 저희 정프로팀은 모두 구축해놨으니까 그동안 혼자 투자하시면 수익 보기 어렵다고 느끼셨던 분들, 손해보고 물려있는 분들 영상 하단에 설명란 신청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신청 한번 남겨주시면 저희 정프로팀이 최대한 빨리 확인하고 지원금과 세력 정보 링크 싹 다 100% 무료로 발송 처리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